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박지원이 안 나옵니다. 5년 있다 대통령 나올 때 박지원 하세요. 오늘은 누구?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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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재명 후보가 화순에서 이렇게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아, 김대중 대통령이 <laughs> 환생해서 이재명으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이제 얼마나 많은 모략을 받고 불안하다 했지만은 역대 대통령 중 가장 훌륭한 대통령 아닙니까? 이재명 후보 불안하다고 하는데 이재명 후보는 지금 김대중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가장 성공적인 대통령이 된다고 저는 믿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그러려면은 투표하셔야 됩니다.
당연합니다.
민주당에 그리고 좋은 후보에게 투표하는 것이 김대중 대통령은 행동하는 양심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다 함께 화순군민 행동하는 양심 됩시다. 저는 갑니다.
도당위원장.